리브입니다. 네 명 중 가장 장난을 좋아하죠. 하루가 지루하지 않게? 나의 장난의 평소 목, 목표물은 오늘도 힘든 하루였... 아! 대장! 괜찮아? 리브! 역시 대장이야. 저걸 걸리네. 신님입니다. 가장 잘 걸리기 때문? 새로운 장난감을 얻었다. 방귀 쿠션. 음, 누가 걸리려나? 그래서 아무 의자에 설치했는데 시오님도 어서 자리에 앉으... 뿡. 리브 어딨어? 어, 일단 무기, 무기부터 내려두세요. 오늘 잘못하면 죽으려나? 대박 위험. 리브는 늘 웃고 있어서 거짓말을 구별하기 어렵다. 어, 론, 이리 와봐. 말할 게 있어. 발견. 페퍼민트 있잖아. 그거 눈을 감은 게 아니고 눈이 작아서 안 보이는 거야. 믿어버림. <laughs> 다리 아파. 거짓말쟁이.